티비 토론을 두고 이재명 후보는 당장 하자고 하지만 윤석열 후보는 굳이 그럴 필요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그러자 유권자는 후보들의 정책과 비전을 비교 검증하는 데 목이 마른 건지 유튜브로 몰려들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재경 기자입니다.
그 전통산업, 그중에서도 생계 기업들, 여기가 일등
지난 이십오일 유명 경제 전문 유튜브 채널에 이재명, 윤석열 두 대선 후보의 대담 영상이 동시에 올라왔습니다. 같은 공간, 같은 질문자였지만 두 후보의 대답에선 차이가 여과 없이 드러났습니다.
것이고, 거기에 맞춰서 산업의 전환도 이루어내야 되고,
이재명 후보는 본인의 주식 투자 등 실물경제 경험을 앞세워 자본시장 육성과 산업구조 개편을 강조했습니다.
바꿔야죠. 그다음에 제가 개미이 아닙니까? 큰 개미 출신의 대통령을 처음 볼 가능성이 있는데, 자본시장 육성을 제가 대통령이 되면 제일 주력할 부분입니다.
음. 음.
그게 국부를 늘리는 길이에요.
구체
윤석열 후보는 검사 시절 금융범죄 수사 경험을 소개하는 한편 현 정부의 경제정책 비판에 무게를 실었습니다.
이 다주택자의 투기 수요 때문에 집값이 올라간다. 어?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그 발상 자체가 잘못돼가지고
공매도 폐지하자 하도 화나니까 하는 소리죠.
예, 예.
그거 폐지하면 안 되거든요.
왜, 왜 안 된다고 생각하세요?
아니 뭐 그건 필요한 제도잖아요. 뭐, 뭐 과도한 오버슈팅을 막는 효과가 있는 거지. 음. 그 다음에 투자 안정성을 확보한 측면도 있고, 공매도를 폐지할 게 아니라 합리화해야 되는 거죠.
음. 공매도에 대한 생각은 혹시 어떻습니까?
저는 지금같이 금융시장이 좀 불안할 때는 좀 일시적으로 규제를 좀 하고, 그리고 상황이 좀 나아지게 되면은 점차적으로 국제 기준에 맞춰가는 게 좋지 않느냐.
음.
전면 금지도 안 맞고, 그렇다고 전면 허용할 수도 없고.
금융의 원천은 국가 권력이고 신뢰잖아요. 우리가 사회의 모든 영역에는 소위 이제 하후상박 또는 억강구약의 원리가 작동해요.
음.
약한 사람은 좀 더 많이, 강한 사람은 좀 절제시킨다.
네네.
이게 작동하지 않는 하나의 영역이 딱 있습니다. 그게 금융 영역입니다.
금융이라는.
오죽하면 어, 금융약탈, 금융배제를 극복하기 위해서 포용금융이라고 하는 개념을 도입해야 된다. 음. 금융에 접근하고 또 금융의 혜택을 누릴 권리를 최소한으로 서로 보장해야 된다.
음. 경제정책의 대부분은 정부가 어느 정도 개입하느냐를 놓고 결국은 치열한 토론이 벌어지는 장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균형점을 어떻게 찾는다고 보고 찾을 수 있겠습니까?
쉽게 말하면 실력 있는 정부는 개입을 해도 경제에 도움되는 방향으로 개입하니까 개입을 좀 많이 해도 문제가 없을 테고, <laughs> 실력 없는 정부는 하면 할수록 경제에 마이너스만 주니까 잘 모르면 끼어들지 말라 이거죠.
네.
이거는 글쎄 제가 지금 뭐 대선 후보 단계에서 제가 파악하고 알 수 있는 정보로는 이거는 어느 게 맞다고 잘 결론을 내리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음. 선대위에서 저한테 얘기를 해서 저도 뭐 어떤 데인지도 정확히 모르고 그 가서 저 주식시장이라든가 우리나라 금융시장 또 뭐 시장 그 경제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생각을 얘기하면 된다 해서 저도 그렇게 참석을 했기 때문에.
한 시간 삼십 분에 달하는 영상이었는데도 사흘 만에 이재명 후보의 경우 이백육십육만, 윤석열 후보는 백칠십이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댓글도 각각 사만 개 안팎 달렸는데 각 후보에 대한 평가만큼이나 기획 자체에 대한 호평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두 후보의 경제 내공을 비교할 수 있어서 좋았다. 선택에 참고가 됐다는 반응이 많았고 나라를 구한 채널이라는 응원까지 나왔습니다. 각 당의 대선 후보 경선이 끝나고 본선 무대에 접어든 지 한 달이 훌쩍 지났지만 변변한 티비 토론 한 차례 열리지 않으면서 유권자들의 갈증이 집중된 겁니다.
이제 비교가 가능해졌다는 어, 측면에서 좋고요.
예.
혹은 자본시장 관련된 방송이기 때문에 그런 어, 측면에서 심도 높은 논의가 좀 진행이 되, 됐고요.
음.
하지만 공식 선거운동 기간 전에 티비 토론을 하려면 두 후보가 합의해야 하는데 입장 차이가 적지 않습니다.
또 경쟁을 하는 마당에 우리 국민들께서 비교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게 온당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로서 물타기 하려는 이런 정치 공세적 토론 제의는 그걸 받아들인다는 것은 야당 후보로서 취하기 어려운 태도이기 때문에 말씀을.
민주당은 의무적인 티비 토론을 늘리는 법안을 발의했지만 국민의힘은 선거를 앞두고 규칙을 바꿀 수 없다는 입장이어서 양당 간 합의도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재경입니다.